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자, 오늘 저녁도 여러분들과 함께 리플 관련된 이야기로 인사드릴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의 브래딘 갈링하우스가 미국의 정부와 본격적인 전쟁을 선언을 하면서 소송전에 대해서 마지막 피날레를 지금 만들려고 하는 노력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이 내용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리플 관련된 내용 이야기 드릴 거고요. 특히 오늘은요, 여러분들께 제가 구독자가 정말 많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갑자기 너무나 다들 감사드리고요. 자, 감사의 마음을 정말로 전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고민 끝에 여러분들께 바로 급등 나올 수 있는 공장장이 힘들게 선택한 그 코인을 무료로 그냥 다 나눠드리도록 결정했습니다. 자, 그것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종목은요, 결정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이디엑스엠 관련된 월가 사람들이 지금 상장을 준비하고 있는 그 코인으로 확인을 했고요. 자, 이미 이 종목은요, 삼 개월 전부터 준비를 해서 약 육백 퍼센트에 가까운 급등이 한번 나온 코인이에요. 그런데 정확하게 약 삼 개월 정도의 시세 조정을 주면서 지금 안착이 되어 있는 상황이거든요. 이 안착한 이후에 다시 한번 제가 보고 있는 이 신호가 발생이 되면서 추가적인 삼 개월 이 차 시세가 되겠죠. 여기가 일 차라고 하면 지금 이 차의 시세 전고점 돌파까지 한다면 약 천 퍼센트 가까이 충분히 폭등할 수 있는 코인을 제가 여러분들께 삼월 무료 나눔 종목으로 한번 안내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힘들게 마련한 거고요. 자, 바로바로 나눠드릴 거예요. 무료로 나눠드릴 거니까 제 개인 전화번호 이사이구에 오삼삼공입니다. 이사이구에 오삼삼공으로요. 숫자 일 번 또는 나눔이라고 좀 주시면 바로 삼 개월 동안 약 천 퍼센트 이상의 폭등이 나올 수 있는 이 종목을 무료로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되셨으면 제가 큰 선물 좀 드렸고요. 되셨으면 미 정부와 본격적인 전쟁을 선언한 리플의 브래딘 갈링하우스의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씨이오 브래딘 갈링하우스가 이야기를 합니다. 미국 암호화폐를 수용하라는 요구에 동참하라는 계속해서 미국 정부의 압박이 들어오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브래딘 갈링하우스는 에스이씨 전체 업계와 공격적으로 지금 놀고 있다. 우리한테 계속해서 갈구면서 놀고 앉아있네. 뭐 이런 식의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그로 인해 많은 암호화폐 및 핀테크 기업들이 이미 미국을 마구마구 떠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되는 건지 결국 전면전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미국의 암호화폐 단속에 대해 만대는 더 많은 업계 경영진이 디지털 자산을 수용하라는 요구에 동참함에 따라 커지고 있다. 리플 씨이오는 자신의 견해를 발표했다는 겁니다. 리플의 씨이오 브래딘 갈링하우스는요, 미국 정부와 암호화폐 전쟁을 반대하는 가장 최근 인물입니다. 자, 브래딘 갈링하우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나는 이미 이미 말했고 나는 계속해서 말할 거야. 이런 얘기입니다. 이미 이런 너희들의 이 미국에 대한 암호화폐의 혁신은 정말 좋지 않다. 그리고 한번 또 얘기합니다. 지금 에스이씨가 하고 있는 이런 행태 자체가, 리플 사건 자체가 실제로 엑스알피를 가지고 진짜 문제가 돼서 건드리는 게 아니라 그냥 어떻게 하면 공격을 하고 어떻게 하면 전체를 다 내가 흔들 수 있는지, 즉 에스이씨가 암호화폐 시장을 다 handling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야기합니다. 나는 말했고 전에도 말했고 나는 앞으로도 이렇게 똑같이 얘기할 거야. 그러면서 블룸버그와의 인터뷰를 통해서 더욱더 자세하게 공식적으로 그 의견을 밝혔습니다. 따라서 이것 자체가 산업을 규제하는 건강한 방법은 아니고 이미 호주, 영국, 일본, 싱가포르, 스위스 같은 국가에 많이 뒤처져 있기 때문에 너희들 빨리빨리 제자리를 만들어 놔야 되고, 지금 규제 당국의 암호화폐 자체가 지금 인터넷 붐, 과거 인터넷 처음 나왔을 때 엄청난 규제를 많이 했거든요. 뭐 보안 사항부터 시작해가지고 기술적으로 되냐 안 되냐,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인터넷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지 않습니까? 암호화폐 역시 마찬가지예요. 결국 물어, 물고 늘어지는 게 보안사항, 그리고 고객의 자산을 보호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때도 마찬가지였거든요. 그런데 결국 인터넷이 지배한 것처럼 암호화폐도 지배를 할 것이고, 이것에 대해서 이해를 하지 못하면 결국 도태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따라서 소송 결과가 임박해 있는 이 시점에 본격적으로 지금 정부와도 다툼을 하고 있는, 아주 강하게 지금 잘 대응을 하고 있다는 거죠. 자, 리플의 움직임은 분명히 우상향을 할 것으로 판단되고 있고요. 그런데 너무나 지루해요. 너무나 힘들기 때문에 이것을 탈피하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시는데, 자, 이제는요, 그냥 여러분들 제가 그냥 다 오픈합니다. 삼월 십삼일 날 월요일 날 드렸던 겁니다. 정확하게 스택스 드렸어요. 다시 한번 스택스를 드리면서 구백오십구 원에 이분이 매수까지 하셨거든요. 그리고 나서 뭐 씨피아이 관련된 지수들도 내용들도 제가 다 안내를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급등을 하면서 수익을 챙겨 나갔다는 겁니다. 지루한 시장 속에서 스택스를 통해 구백오십구 원에 매수한 스택스 사십 점 칠팔 퍼센트 사백칠십구만 원의 수익을 가져갔다는 겁니다. 자, 또 하나 삼월 십이일입니다. 당장 일요일 이일이고요. 스레드 홀드를 또 안내 드렸어요. 사십삼 점 일공 원에 샀다고 이야기를 했고요. 그것으로 인해 정확하게 며칠입니까? 삼 일 후에 사월, 삼월 십오일 수요일입니다. 사십삼 점 일공 원 샀고요. 다시 한번 십오일 날 이렇게 나오네요. 급등 출발하면서 수익.
여기도 마찬가지로 사십일 점 오사 퍼센트 수익 나서 천이백만 원의 수익을 가져갔다는 겁니다. 또 최근 이월 십삼일 날 드렸던 종목입니다. 삼월 이일 날 약 이 주 뒤에 목요일 날 정리라는 종목인데 무슨 종목이야? 역시 스택스였습니다. 스택스 삼백구십 원에 매수가 됐고요. 이백사십육 점 일육 퍼센트 일억 천삼백만 원 수익. 자, 이렇게 급등 나오는 종목들 수익 바로바로 무료로입니다. 무료로 지금 안내 받고 있고요. 수익을 챙겨가시길 원하시는 분들은 공장장 전화번호 있죠? 이사이구 오삼삼공입니다. 이사이구 오삼삼공으로요. 숫자 일 번 또는 공장장이라고 보내주시면 바로 무료 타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공장장이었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